공부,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떨 때 보면은 좀 이해가 안 되는 점도 있고
좀 재미없어요.
그냥 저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기 싫어. 저 스스로 할 거예요.
아이들의 마음을 담아 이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나란 말쌈이 둥기게 달아 문자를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어머, 왕 잘생겼네. 근데 요즘 트렌드가 병맛이잖아요. 병맛 좀 추가해주세요.
네. 역시 우리 친구들은 한글을 잘 알고 있구나. 앞으로도 그 마음 변치 않게 한글을 사랑하도록 하거라.
이놈의 모기, 널 잡고야 말겠어. 얘들아, 너희들이 문제를 풀고 찾아줘.
어우, 모기 너무 징그러. 어떻게 좀 해주세요. 네, 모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cuse me, where's the bank?
너무 식상하지 않아요? 좀 재밌는 거 없어요? 네. 아, 네.
Where is the bank?
No!
My name is
Go out and night night.
동포들이여, 오늘 이곳 하얼빈역에 동양의 평화를 어지럽힌 우리 조국의 역적이 온다고 하오. 저기 오는군.
환호하라! 우리 대일본 제국은 세계의 유일한 태양이 될 것이다. 천황폐하 만세! 천황폐하 만세!
설마 총이 나오는 건 아니겠죠? 네? 그, 그렇죠?
내 형제와 동포를 위하여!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아, 진짜 시키는 대로만 하면 어떡해? 어?
시켜서 하는 아이 공부 괜찮을까요? 아이 공부는 알아서 즐겁게 해야 합니다. 코딩부터 한국사까지 다채로운 콘텐츠. 재미있는 콘텐츠로 알아서 척척. 밀크티 하나면 초등교육 올패스. 십 일간의 무료 체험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밀크티.